오늘 삼 일이죠. 샌디에이고와 텍사스의 새로운 시리즈가 펼쳐졌습니다. 지난 경기 시원하게 장타로 타점을 만든 김하성 선수. 아쉽게도 이번엔 승리 요정이 되지는 못했는데요. 하지만 호수비까지도 보인 만큼 여전히 모든 감각이 좋았습니다. 때문에 당연히 그에 준하는 활약을 기대 안 할 수가 없겠죠. 오늘도 김하성 선수는 칠 번 타자로 선발 출장했습니다. 오늘의 투수는 올스타 이 회 선정에 빛나는 선수죠. 텍사스의 우완 투수 네이선 이발디였습니다. 평균 구십육 마일, 최고 백이 마일까지 뿌릴 수 있는 이 선수. 구종도 다양하게 구사할 수 있으며 전부 빠릅니다. 하지만 올 시즌 변화구의 세부 지표는 좋지 못한데요. 이에 대해 많은 배럴 타구가 많이 나온다고 증명되고 있습니다. 홈런 자체도 칠십 이닝 정도 동안 아홉 개를 맞았는데 그 아홉 개 중 네 개가 최근 네 경기에서 나왔고 특히 우타자에게 전체 아홉 개 중 여섯 개의 홈런을 맞았다는 걸 주목하면 좋겠네요. 물론 피안타율은 낮지만 김하성 선수가 한번 노려봄직합니다. 강력한 직구 탓에 쉽진 않겠지만 잘 활약해보길 바라며 오늘 경기 시작됐습니다. 오늘도 이 회 말 수비 상황부터 멋진 장면이 나옵니다. 이 루타만 두 방을 맞으며 정신 못 차리던 딜런 시즈. 가뜩이나 정신없는데 타구가 숏바운드가 됐고 그걸 잘 처리해 일 루로 보내는 김하성. 중요한 두 번째 아웃카운트를 잘 처리해줬습니다. 이 수비 덕에 겨우겨우 이닝을 잘 마무리 지었다고 합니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이어진 삼 회 초 선두타자로 나선 김하성 선수. 삼 구까지 스트레이트로 걸러내다가 오 구째 복판에 들어오자 강하게 후렸는데 삼 루수가 잡지 못하고 높게 튀는 공. 하지만 유격수가 맨손으로 잡고 그대로 일 루로, 일 루에서 김하성을 잡아냅니다. 내야 안타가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미친 호수비가 나왔네요. 타구 속도도 백육 마일이었다는 게 참 아쉽네요. 다음 타석을 기대해봐야겠습니다. 이후 오 회 초 두 번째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경기는 어느 정도 기울어진 육 대 영의 스코어. 앞선 두 타자들도 침체된 분위기를 따라 간단히 아웃됐는데요. 김하성 선수가 한번 반전을 시켜주면 좋겠습니다. 이 구 적극적으로 휘둘러봤지만 파울이 됩니다. 이후 삼 구째 빠지는 공에 스윙. 아쉽게 그 역시 삼진으로 물러나고 맙니다. 오 회까지 안타 한 개의 샌디에이고, 정말 심각한 수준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후 팔 회 초 김하성 선수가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미 팔 대 영으로 승부는 넘어간 상황. 그래도 일 사 주자 일 루니까 팀 영봉패라도 막아야죠. 김하성의 이 구째 공 바라보는데 너무 한복판 공에도 걸러버리네요. 아쉬움을 뒤로하고 사 구 복판공 휘둘렀지만 파울. 이걸 놓친 아쉬움에 배트를 부러뜨려버리고 맙니다. 상당히 아쉬워하며 오 구째도 파울인데 몸에 맞으며 고통스러워합니다.
처절한 모습을 뒤로하고 육 구 타격, 이 루에서 선행주자 아웃시키고 일 루로. 하지만 김하성은 여유있게 생존합니다. 기껏 생존은 했으니 할 수 있는 건 다 해봐야죠. 히가시오카의 초구 걸러내줬는데 김하성 선수는 가볍게 십육 호 도루를 해냅니다. 하지만 결국 히가시오카가 뜬공으로 물러나며 이닝은 종료되고 말았습니다. 결국 이렇게 팀은 패배하게 됐는데요. 오늘은 최종 삼 타수 무안타 일 도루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공격보단 수비로 빛난 김하성, 타격감은 다시 한번 점검하고 돌아왔으면 좋겠네요. 내일도 역시 텍사스와의 이 차전을 치르게 됩니다. 내일의 투수를 상대로도 잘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활약을 기대해보며 오늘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역시 빠르게 소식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수들의 활약 계속 듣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포츠는 스포츠 저금통.